네, 삼 강의 이십팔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지금 어, 그림은 y는 이 코사인 파이 x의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에 직선 y는 m과 y는 마이너스 m이 있습니다. 자, 이게 x축 위아래로 대칭관계에 있고, 어, 그래서 어, 서로 다른 세 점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와 y는 m이 어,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와 만나고 있고, y는 마이너스 m과 어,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비원, 비투, 비쓰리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 이게 지금 위아래의 곡선이 어, 대칭관계에 있고, 그리고 y는 m과 y의 마, y는 마이너스 m도 어, x축으로부터 대칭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것들의 간, 간격들은 어, 예를 들어 이제 에이투와 에이쓰리의 요 간격은 비원, 비투의 요 간격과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음, 여기 비원, 비투의 요 중점, 요 꼭지점의 꼭지점 요 절반인 이, 여기서부터 음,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 삼까지의 거리는 어, 여기 y축으로부터 여기 에이투, 에이쓰리의 요 중점 여기까지의 거리와 어, 또한 같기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어, 사각형 에이투, 비투, 비쓰리, 에이쓰리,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윗변은 에이투, 에이쓰리이고 아랫변이 비투, 비쓰리인 이런 사다리꼴 모양의 에, 도형이 되겠습니다. 이것의 넓이가 이 루트 삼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지금 우리가 어, 구할 때에 음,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아랫변, 윗변을 더하고 높이를 곱하고 그리고 이분의 일을 어, 곱한 값이 이 루트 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곱한, 어, 아랫변, 윗변을 더한 값이 지금 이 길이와 여기에 있는 비원, 비투의 길이가 아, 같기 때문에 그냥 이러한 삼각형의, 예, 삼각형의 넓이의 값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원에서부터 비쓰리까지의 거리는, 음, 거리는 지금 높이는 지금 이엠이 되겠죠. 이엠이. 이엠이 되겠고, 이엠에 어, 비원, 비투, 비쓰리, 비쓰리, 예, 선분의 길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값이 이 루트 삼이다라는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어, m 곱하기 비원, 비쓰리, 자, 이 값이 이 루트 삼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에, 여기에 음, 비 원에서 비 쓰리까지의 에, 길이는 어, 정확하게 지금 어, 여기 Y축에서부터 여기 여기 어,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는 여기까지, 어, 그래서 한 주기의 값과 같습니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비 원에서 비 쓰리까지의 길이는 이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와 같고, 어, 같기 때문에 한 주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지금 곡선의 주기는 파이분의 이 파이입니다. 그래서, 어, 이라는 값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를 대입하게 되면은 m값이 루트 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삼각형 에이 투, 비 원, 비 투의 값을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그림에서 찾아보면 에이 투, 비 원, 비 투입니다. 어. 그러면 m이 지금 루트 삼이기 때문에 지금 비 원, 비 투는 여기 보이시면, 보시면 이거의 두 배가 됩니다. 두 배. 예, 양쪽으로 좌우 대칭이죠. 그러면 이 m값이 루트 삼이니까 이 코사인의 값이 루트 삼인 x의 좌표를 구하면 거기에 두 배 값이 되겠습니다. 비 원, 비 투의 길이는, 어, 이 y값이 루트 삼 나오는 x좌표의 두 배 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 코사인의 파이 x가 루트 삼이다인 관계식을 가지고, 자, 이분의 루트 삼 나오는 코사인 값이 그럼 파이 x가 자, 일 사분면에서 어, 육분의 파이가 되기 때문에 x는 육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거의 두 배가 이 x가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곱하기 육분의 일은 삼분의 일이죠. 이것이 비 원, 비 투의 길이가 됩니다. 따라서 삼각형 에이 투, 비 원, 비 투의 넓이는, 넓이는 자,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을 하시고, 자, 이 높이가 지금 이엠이 되죠. 그래서 이 루트 삼이 되고, 자, 비 원, 비 투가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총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